하, 이, 이단 모게코씨. 흑, 흑, 얼간이군. 쓸데없는 짓이라고. 너도 할 거 있지 않은가? 나에게서 도망치는 건 불가능. 왜냐하면 넌 나니까 말이야. 우라모게코. 어? 자, 얌전히 여고생장을 이리로 넘기라고. 거절한다! 뭐라고? 체력가스! 왜, 눈이! 얼간이 모게코 왕이 울고 있는 사이 요나카와 이단 모게코는 일단 그 자리에서 도망갔습니다. 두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. 아, 아, 이단 모게코씨, 아, 이단 모게코씨. 하하, 아가씨 왜 우는 거야? 미안해요. 제가 거치적거리는 바람에 저 때문에. 아가씨는 아무것도 나쁘지 않아. 흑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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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뭐 병신 같아. 무슨 소리야. 내 멋대로 도와주는 거니까 아가씨는 아무런 걱정 말라고. 흑. 아으. 아가씨, 아까 그 모게코가 나를 우라 모게코라고 말했었지? 이미 눈치채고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일곱 번째 마지막 모게코가 나다. 나의 진짜 이름은 우라 모게코. 그 이름대로 나는 녀석의 모게코의 뒷면의 존재야. 흐, 아. 이제 말하지 마요, 이동구. 아니야, 아저씨에게, 아가씨에게, 뭐 아저씨? <laughs> 아가씨에게 전해야 할 게 있어. 나는 그 무렵, 나는, 나는 깨달아버린 거라. 내 정체를. 그리고 내가 존재하는 그 의미를. 모게코! 내 방법은 틀렸어! 뭐? 이런 짓 해선 안 돼! 갑자기 무슨 소리냐? 전부, 전부 틀렸다고! 이건 네 몸을 망가뜨리는 거밖에 안 돼! 내가 걱정했지!
모르는 것이 약이지. 모르고 있다면 행복한 것이 잔뜩 있지. 넌 모른 척하면서 현실에서 눈 돌리고 있는 것뿐이야. 그게 나쁜가? 이게 내 방식이야. 내 나름대로 생각해서 산출해낸 결과지. 모게코, 어째서 이단. 넌 이단자다. 뭐? 우리들과 동일한 사고가 아닌 이상 너를 살려둘 수는 없겠군. 무슨, 훗. 뭐 처음부터 이렇게 되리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모든 건 예정에 불과하지. 어이, 이 무라 모게코를, 아니지, 이단 모게코를 잡아들이라. Sir, yes sir! 모게코! 죽여버려도 상관없다. 모게코! 나는 그로부터 몇 번이나 저항했지. 많은 모게코트를 죽이고 몸에 상처투성이가 돼도 귀가 찢어졌. 그리고 어느 날 깨달았지. 내가 하고 있는 짓은 무의미하다는 걸. 모든 건 운명에 의해 결정되어 있는데 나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. 어디선가 빛나는 희망의 빛을 믿고 있었어. 믿고 있었어. 하지만 그건 이 손에 피로 물들이면서까지 이루어야 할 일인가? 그렇게까지 해서 나의 고집을 보여줘야 하는 건가? 나는, 나는 포기했다. 저항하는 것도 그만두었다. 이단 모게코씨, 나는 아무래도 좋다고 생각했지. 죽어도 상관없다고. 그런데 그때 아가씨가 내 앞에 나타났어. 아가씨가 내 무거운 족쇄를 풀 열쇠를 가지고 왔을 때 나는 다시 믿고 싶었던 거야. 희망도 내 자신도. 아가씨, 난 아가씨가 원하는 세계가 어딘지는 몰라. 그게 정말 옳은 길인지도 나에게 판단할 수도 없는 일, 판단할 수도 없는 일이지. 하지만 아가씨가 원한다면 난 거기까지 가겠어. 그러니까 이제 가야 해. 잘 들어. 내가 녀석의 주의를 끌게. 잠시 기다렸다가 상황을 보고 칠 층으로 가. 에? 무, 무슨... 괜찮아. 여기서부터라면 혼자라도 갈 수 있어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싫어요. 같이 탈출하자고요. 무리야. 피냄새 때문에 곧 발각될 거야. 아가씨라면 괜찮을 거야. 내 피냄새로 숨을 수 있을 테니.
아, 내 피가 그렇게나 묻어버렸군. 아가씨 옷이 더러워졌구나. 이단 먹이쿠씨. 미안해. 마지막까지 가지지 못해서. 싫어. 싫어요. 싫다고요. <coughs> 이단 모기코씨 죽어갑니다. 아니야! 넌 도망가라. 싫어. 싫다고요. 아씨, 여기서 잡힌다면 내가 해온 일들이 모두 물거품이 돼버려. 조금이라도 내 기분을 생각한다면 말 들어! <coughs> 잠만요. <coughs> 하, 알겠지? 알겠지? 고마워. 그런 고맙다고 하는 걸 오히려 저라고요. 나도 아가씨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어. 정말. 그럼 슬슬 가자. 빨리 가. 나도 오래 못 버텨. 아, 아가씨 조심하라고. 내가 말한 대로 정신 차리고 하라고. 알겠지? 네. 그래. 잘 있어라, 요나카. 아, 가지 말아요. 아, 이단 먹을 것이, 이단 먹을 것이.